연막 늦어?
전진 없어요.
아, 잘못 갔다. 씨발. 미다나? Nice.
일러요.
애쇼 그렇죠.
박아요. Heaven 봐줘, heaven.
Mid lurking 할게.
저희?
나 mid lurking 하고 있어요.
세즈님 힐쿨, 힐쿨이지? 이거 그냥 씨발 오십 페이크 하면 될 것 같은데.
Nice.
Mid lurking 이었어 내가. 티베 쪽인 것 같은, 티베 쪽인 것 같은데? 소리 내고 달린다. 티베다. Nice.
아, 라스트 비어있는.
와, 여기 숨어있네.
그대로 가면 될 듯.
아, 나 mid 세팅 똑같이 할게.
아, 이거 mid smoke까지 말아보자.
가지 말라고요? 오케이.
예, 이거 쇼, 쇼만 가려주세요.
숏?
네네네. 이, 이 새끼 무조건 push 나와서. 꼭.
안쪽에 깎아. 아이씨.
A, A main 둘. 제트 궁 썼어요, 이거.
잠시만요. 기다, 기다.
떴다. B 하나 push 땄어요. 연막 안에 있다.
와, 이 드론이 안 잡히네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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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 안에.
붙어있어요. 오른쪽 붙어있어요.
여기 그냥 B 돌려요, 쭉.
나왔다.
아, 야, 저기서 <laughs> 도와줘.
와, 저거 뭐야.
아, 미친.
B 할 수 있어요?
와, 미친.
제트님? B 사운드.
완전 당했네, 이거.
재밌네.
진짜 궁인데 안 쓰네?
B도 와요.
그러면 돼. 메인. 메인 두 명 들어왔어요. Nice.
와, 와, 와.
오, 라스트!
Nice. <laughs> 뭐야 이게.
아, 야, 제트 쟤 뭐하냐, 쟤. 아, 아, 존나 위험했다, 이거.
와, 깜짝 놀래라.
아, 언제 들어왔대, 저기로?
아니, 대시, 대시, 대시 하나 사운드 나긴 했는데, 나 그래서 플랜트로 들어간 줄 알았어요.
그래서 런친 건데 씨 바로 앞에 있네.
나 혼자 A 뚫어볼게 한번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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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할 수 있을 것 같아. 빠르게 peeking 한번 하고.
대신 반풍 가지고.
아, 좆됐다 이거.
네, 막았어요.
오케이 오케이.
Mid 조심.
mid
조심, 이거 나랑 mid 가죠.
밖에 자.
어.
아 mid mid 들어가야 돼. 영옆 조심.
숏 가렸어.
왼쪽 조심. Nice.
하나 더, 하나 더. B plant 계단 쪽.
글로 갈게.
뭐 포탑이야? 뭐 저러고 있대? B 밀었어요. CT 조심.
야, mid lurking 할게요. Window 없지?
저 window.
Mid mid mid. 나왔어.
네, 하나 다운, nice.
어, 뭐야, 둘이야?
하나 더 있어요.
어 CT CT CT.
할게 할게.
CT, CT, last CT, last CT. 들어왔어요, 이거. Nice.
아, nice.
Nice. 아, 총 보이는구나 저렇게 지면.
아, 연막 범위가 너무 넓다 이거. 쓸 수 있는 게.
그리고 브림이 연막이 되게 길어요.
아, 좋다 이거.
cool, cooltime이. 그래서 여기 필스케가 브림이랑 세이지랑 요새 막 브릿지?
브리치? 브리치?
어.
브리치 그 정도?
좋다 좋다.
네.
이 세 개 고정 pick.
근데 scrim 아니면은 브리치는 좀 쓰기 힘들어가지고.
예, 굳이 고정 안 해도 되고. 근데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얘 신캐는 이번에 무조건 될 것 같아요. 밸런스 패치 안 되면.
네, 그러니까.
숏, 숏 가릴게. 숏 가릴게.
네, 옆하고 존나 좋은 캐릭터.
그러게요.
Mid 보는 거죠?
네, mid 볼게요. Mid 안 보임? 옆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.
아, 나 스파이크인데 이거?
아, 제가 쇼스로 들어가야 돼.
Nice.
숏 안쪽에 불 칠게. 불 깠어요.
필! 제트 필! 제트 필!
아, sorry. 못 잡았다.
제트 필 다운! 필 다운!
Mid 하나, mid 하나 반피.
우리 반대쪽 들어가야 돼.
쇼타나! 뭐야 이거 쇼트 쏜 거 아니야? 쏘봐? 어디 쏜 거야?
숏, 숏, 숏.
해야 돼요?
Mid 둘, mid 둘.
Last 위치 모름.
Mid wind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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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dow.
Nice.
게임 참 잘한다.
음, 재밌다, 재밌다. <laughs> 영 대 구야.
아, 이거 삼 인 큐 하니까 더 쉬워졌네.
확실히. 아까 둘이서 멱살 잡고 했는데 <laughs> 이젠 좀 편하네요.
네. 더 편하네.
Mid 이번에 가릴게. Mid smoke 두 개 깎게요. 숏하고 mid 안쪽.
mid 안 보여요?
이거 안 보이는데.
Flashbang 없나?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.
풀뱅 캐릭터가 몇몇 개 있어요. 제 캐릭터도 풀뱅이고.
어.
아, 전진에 있네, 에이쇼.
여기 하나 있다.
에이쇼 전진.
가왔다. 샷?
그 자른 거 같은데.
Mid 하나 더 있어.
아니야, 쇼, 쇼 안 잘렸어, 쇼 안 잘렸어.
Mid 하나 더 있어.
안 들어갔어.
그래서 들어갔어요.
Mid 하나 더 있었다. 근데 자꾸 armor를 안 사, 까먹고. 문 열어봐요.
A main.
뚫어야 돼, 뚫어야 돼. Nice.
Nice, 다운. 살렸어요.
음, 둘 다 저쪽에 있다. 이거 플랜트 해봐요.
Nice.
플랜트 해봐요.
오케이. Free야?
둘 다 B main.
에, 에, 크리에요, 크리.
오케이.
둘 다 B main, 둘 다 B main이.
완전 크리.
A main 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Mid지?
몰라요.
아직 middle 안 나왔어. 얘 B 지금 B plant는 아니요, 저희 베이스 돌 거예요.
나 베이스 쪽 안에 째볼게.
아, A main만 조심하면 돼. A main임? A main이에요?
난데?
아, 어, A main 맞아요.
왜 들어왔어? 사이트?
그러게.
뭔 소리야?
안 들어갔을 거예요. 안 들어갔을 거예요.
너 이런 소리 처음 들어봐.
우리 베이스 쪽에, 우리 베이스 쪽에 있는데. 저쪽에 있거든.
위에 세이브 한 것 같은데?
여기, 여기 쪽에 있거든요.
있네, 앞에 있네.
아, 살짝 aim 흔들라 했는데.
어디, 아래쪽. 지금 아까부터 저지랄하네. 포탑하네, 막.
아, 이게 카스처럼 이렇게 bunny에서 aim 흔드는 게 되나?
어떤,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?
그거 딱 벽에 대어, 벽에 이렇게 상대가 보고 있으면 내가 벽에 숨어 있잖아요? 그러면 이렇게 peeking을 해.
아, 아, 그거요? 아, 그거 돼요.
이거 돼, 아, 되긴 하는데 휠 점프할 수 있나? 음,
피킹 그거 돼요.
괜찮다. 이거 자주 써야겠다, 그럼. 아, 그런 상황에.
네. 오퍼 있을 때 많이 쓰죠.
그쵸. 샷 완전히 가릴게. A, A 갈래?
앞에, 앞에 푸시나무, 앞에 푸시나무, 씨발. 그럼
오, 올라왔다! 우와, 뭐야 저거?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세팅 바로 할게.
B main에 세이지 있어요.
세팅했어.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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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내가 파이크야? 아닌데? 스파이크님, 스카이크님.
설, 설, 설. 플랜트, 플랜트.
얘 다 씨티. 와, 필.
A main 뒤에서 볼게.
아, 이거 첫, 첫발이 튀었어.
A main lurking 포즈에서 본다.
Mid 있었어요.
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. 아, 씨. 아, 진짜 존나 아파, 씨.
A main 사운드 있었나? 잘못 들었나?
아.
피크.
A main 다운. Heaven heaven.
Heaven, heaven.
오멘 딸피, 오멘 딸피.
올라왔어요, heaven, heaven. Nice.
Nice. Last 어디?
둘인데?
Mid 있을 거예요, 세이지. A main 조심해요.
메인 안 보여.
Heaven, heaven. 둘 다 heaven, 둘 다 heaven.
와, heaven. 미친 새끼.
<laughs> 총알이 없다.
아, 저 저지랄하고 있네. 경기 안 챙기고.
십일 대 영이니, 씨.
쉽다 쉬워.
야, 이거 너무 쉬운데?
응, 상대가 못해.
안 되겠다. 나도 오딘 들어야겠다.
오늘 게임 나와갖고.
어?
아, 이거 오딘, 오딘 존나 세가지고.
뭐?
전체 채팅 있나?
안 써도 돼.
에, 이거 롤, 롤이랑 똑같아요, 전체 챗.
아, 있다. Y 눌러야 되나? 어떻게 했는데? 탭 눌러도 안 바뀌는데? 모르겠다. Short smoke 느려요.
Z 있어요. 숏 같아요. Z 숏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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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문 닫았어요, Z 이거.
Mid push 나왔다.
그치 그치, 내가 볼게.
Z 왼쪽에 붙어있어요, 이거.
Mid 왼쪽에 하나 있다.
Nice.
Mid 하나 더 왼쪽.
Heaven에. Heaven에 하나.
하나 더 왼쪽에 있어. 아, 저거 못 떴어. 하, sorry. 하나 mid 반피. 피 칠십팔 정도 깠어요.
아, 씨발!
<laughs>
나와야 될 것 같은데?
아, 오딘 이거 씨. 아, 오딘 쓰기 존나 어렵네. 이거 heaven으로 한 명 나오거든요?
아, mid 다 따는 건데. 나 아깝다.
Nice, 한 명.
Nice. Wall shot이요?
예, wall shot.
Wall shot 잘 된다.
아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.
Heaven 하나 더.
하나 반피.
아, last, last.
어, 쟤가 반피였어. Nice.
<laughs> Nice!
<laughs> 오늘 미쳤고.
사기다.
아, 개사기네.
<laughs> 오늘 미쳤고 좀.
아, 근데 이거 밑에서 그 위, 위에 그 쏘면 wall shot 되려나?
제 아싸리 위, 밑에는 안 써봤는데 한번.
B rush 하자. 아, 씨티구나.
아, 아까 그 밑에 들어가는 곳 있잖아요, 사이트에서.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사이트 밑에 여기서 한번 안 써봤어요.
네네. 아, 그죠. 아, 될 것 같긴 한데 벽이 얇아가지고.
피스톨이니까 시야 가리도록 이쪽 연막 까고.
어, 사운드 어, 되는 것 같은데?
A main, A main 내가 한번 볼게요. B 가세요. Go, go, B, go, B, go, B.
돼요? 와, 돼요.
네, 되네.
와, 두명 개쩌네, 저거.
총, 총, 총탄 뚫려있네.
아, 저거 오딘, 오딘 들고서 밑에 있으면 씨발. 발 마사지 오지게 되겠네.
<laughs> 사운드만 잘 들으면 그냥 다, 다 죽이겠는데?
그러니깐요.
나 쇼티니까 전진 나가.
오케이.
어, 쇼 smoke 치고 못 오게 할래 했는데.
아, 그래요? 어, 갈게.
네. 네, B 가세요, B. 뚫리면 같이 와줘요. B 갈게.
B main 하나 다운, nice.
Nice. B다.
B 뛰어요, 이거.
아, 안되겠다.
다 들어왔어, 얘네.
아, 오케이. 다 들어갔다, 저기.
아이씨.
다시 들어가자. 연막 쳤다, 상대. 아씨.
B main 숨어있을 수도 있어요, 조심해.
연막 안되겠다. 그냥 보자. 다운.
Nice.
사이트 안에 하나.
플랜트 하나.
벽 세웠다.
세이지 한 대. 바로 앞에. 잡았다, nice. 램프랑 그거 있는 거 같아. 램프, 램프, 램프 오멘.
열어, 열어. 이거 어떻게 열어?
램프 오멘, last. 뚜빡 다운. 램프, last 램프.
이거 어떻게 열어?
Last, last, last.
어떻게 열어?
부셔야 돼, 부셔야 돼.
부셔요, 부셔요.
끝났네.
에헤이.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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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 사 번.
Thank you. 키도 몰랐다. 아, 다 따고 싶었는데 저기서.
뭐야, 십삼 등 영. 존나 쉽네.
나 이게 랭김에서 얼마나 좋았을까?
<laughs>
못하겠네, 상대가.
일단 엠엠알 존나 올려야 될 듯. 매치 나오면 바로 올라갈 수 있게.
저기.